안녕하십니까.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 고라리 소재 넓은 텃밭과 마당이 있으며 그리고 창고와 황토벽돌로 마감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무안면 고라리 소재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의 진입도로가 앞에 보이는 마을 외곽으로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로 차량 진입은 아주 원활한 도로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고라리 소재 전원주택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되어 있으며 집과 마당이 있는 포장되어 있는 마당이 지목이 대지이고, 네, 그리고 기호가 위쪽에 텃밭으로 이용되고 있는 지목이 답입니다. 그리고 이 외곽, 주택 외곽에는 배수구가 아주 설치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물 빠짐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네, 토지는 대지 205평과 답 135평, 전체 340평입니다. 답이 텃밭으로 이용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기존에 단이 있는 토지를 석축을 쌓아 단을 조성한 후에 집을 신축하고 텃밭을 조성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텃밭은 경계 뒤쪽으로 옹벽을 쌓고 앞쪽으로 조성한 텃밭이고요. 텃밭 면적은 대략 135평입니다. 아주 넓은 텃밭이며 웬만한 채소는 여기서 다 재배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있는 닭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시골 전원생활을 하시기에 닭도 키우고 하기 위해 주인께서 닭장을 만들었고요. 네, 옆으로는 돌담 사이가 경계가 될 듯합니다. 정상적인 경계는 저희가 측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척도상으로 육안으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전원주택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가 7평이며 주택은 23평, 건물 연면적은 30평입니다. 네, 창고 옆쪽에 있는 바깥쪽에 솥이 하나 걸려 있고요. 네, 아궁이의 벽과 지붕은 칼라 시트 강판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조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텃밭과 그리고 정원과 마당, 그리고 생활하기에 아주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네, 전원주택 내에는 창고가 있고 주택이 있는데 창고는 7평입니다. 7평이고 그리고 주택은 23평, 전체 연면적은 30평입니다.
여기가 창고이고요. 네, 창고 내에 나무가 많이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난방은 화목난로와 기름보일러를 겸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창고에는 농사를 짓기 위한 기구와 그리고 장비들이 보관되어 있고요. 만약 그래시 주인께서 이런 장비를 원하시면 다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네, 여기가 화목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창고 안쪽입니다. 그리고 기름 보일러도 공용으로 쓸 수 있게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네, 화목난로가 아직까지 고장 한번 나지 않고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다고 주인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340평이므로 아주 넓은 땅이고요. 네, 대지가 205평 그리고 답이 135평으로 전체 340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주변이 산이 감싸고 있는 마을 외곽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마당과 텃밭 그리고 조경이 정원이 아주 조성 잘 되어 있는 주택으로 주택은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경량철골 구조이나 외벽은 벽돌로 마감을 하고 그리고 실내에는 황토 벽돌로 마감을 한 아주 웰빙 전원주택입니다. 네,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방부목으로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잘 드는 쪽에 장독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을이 흔히 내려다 보이는 쪽입니다. 마을 뒤쪽에 물러앉아 높은 곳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마을 앞쪽으로 흔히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있고요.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햇살이 아주 잘 드는 남동향이고요. 그럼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현관 입구이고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전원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6년 4월 18일 승인난 연령은 대략 7년 정도 된 주택입니다. 네, 여기가 실내 부분이고요. 거실입니다. 네, 천장은 편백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벽은 안에 실내 벽은 황토벽돌로 마감되어 있는 아주 건강에 좋은 웰빙 전원주택이고요. 거실에는 넓은 거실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 앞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고요.
주택의 실내는 방 2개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네, 천정은 편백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부엌 그리고 방 또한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부엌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가구는 아주 새것에 진배 없는 깨끗한 가구이고요. 네, 그리고 주택 근령은 대략 7년 정도 되었는데 주인께서 관리를 잘 하시는지 아주 새집 같은 주택이고요. 네, 여기는 주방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주방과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하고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네, 벽면은 전부 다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거실이고요. 아주 아늑한 주택입니다. 네, 여기가 방 두 개 중 첫 번째 방으로 큰 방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방 또한 천장은 편백나무로 조성되어 있고요. 벽면은 황토 벽돌로 마감되어 있는 큰 방입니다. 네, 주택의 구조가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이나 외벽은 벽돌로 마감을 하고 내벽은 황토 벽돌로 아주 건강에 좋은 황토로 마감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여기는 방 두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또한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벽면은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의지하는 공간이고요. 예, 주택 공간 배치도 아주 동선이 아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밝은 계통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강에 아주 좋은 황토벽돌로 마감을 한 전원주택의 실내 공간입니다. 네, 이 전원주택의 접근성은 남밀양 IC에서 대략 25분, 그리고 밀양 시내에서 20분, 그리고 창원과 밀양을 연결하는 수산다리에서 대략 한 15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주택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토지 면적은 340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23평, 창고가 7평, 전체 건물의 연면적은 30평입니다. 그리고 사용승인일은 2016년 4월 18일이고 근령은 대략 7년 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이고, 네, 이 전원주택의 매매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무성부동산에서 밀양시 무안면 고라리 소재 넓은 마당과 텃밭 그리고 건강에 아주 좋은 황토벽돌로 마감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